I've been looking for something that will give me peace of mind. You make me insecure, I pretend that it's good when I'm not. 'Cause I'm hurting, 'cause I'm bleeding, going crazy. I don't need you, just kidding me. You don't have me. Not because I'm a girl, you need to have me when I'm sad. You want to have me, but I have the care. I have the care, baby, I'm enough, yeah. Not because I'm a girl, you need to have me when I'm sad. You want to have me, but I have the care. I have the care, baby, I'm enough, hey. 'Cause I'm hurting, 'cause I'm bleeding, going crazy. I don't need you, just kidding me. You don't have me. Not because I'm a girl, you need to have me when I'm sad. You want to have me, but I have the care. I have the care, baby, I'm enough, hey. I'm a girl, you need to have me when I'm sad.
오늘 이 자리는 총동문회가 발족된 지 40주년이며 동문 어울림 한마당 축제가 개최된 지 23년차를 맞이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해 몇 년간 나누지 못했던 동문 간의 정을 이 자리에서 마음껏 풀어보시고 선배에게 존경을, 친구 간의 우정을, 후배에게 사랑을 보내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동문 여러분의 많은 참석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40회 총동문회 정기총회와 제23차 동문 어울림 한마당 축제를 준비하신 백수명 대장님과 34회 동문 여러분에게도 그동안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자기 집행부를 맡아주시는 임문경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에게 축하를 드리며 앞으로 모교 발전과 동문들의 화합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가 동문 여러분들의 즐겁고 행복한 화합의 자리가 되시길 바라며 참석하신 모든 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축제가 그동안 코로나로 지치고 힘든 우리 동문들에게 비타민과 같은 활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옛 추억도 쌓고 친구들과의 이중도 다지고 동문들과의 친목도 다지는 그런 사랑과 정이 넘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은 좋은 걸 함께 할 때 더 쌓인다고 하지만은 정은 어려움을 함께 할 때 더 쌓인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제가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하면은 여러분은 정으로 한번 해주시고, 제가 뭉치자 하면 대성이라고 한번 해주십시오. 어렵습니까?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하면은 정으로 해주시고 뭉치자 하면 대성인으로 해주십시오. 사랑으로 뭉치자! 예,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폐식까지 함께 하셔서 가실 때 명품 핸드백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성교 대성초등학교는 보니까 참 그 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참 인물들이 많이 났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참 제일 큰 인물이 났었죠. 31기 우리 정신명 위원장님. 위원님 지금 사실 앞으로 더 큰 인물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기대하고 계시지요? 예, 저도 기대하고, 예, 기대하고 딱 지켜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게 대성초등학교 동문회에서 똘똘 뭉쳐가지고 이분이 앞으로 큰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참 기원하고 또 지원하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이 이야기는 뭐 선거법에 아무 걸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내가 진심으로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회의원 정점식, 도의원 백수맹, 군의원 우정국, 이런 학교가 대한민국에 없을 것 같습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하일면 출신입니다. 고성군의회 의장 최을성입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분들이 탄생하신 학교 동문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사실 제가 2019년도에 선거 출마할 때만 해도 우리 고성군 인구가 5만 3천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5만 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군수님을 비롯한 고성군 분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이제 고성이 점점 노령화되어 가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고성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동문들께서 많이 도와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저도 우리 군수님하고 그 최을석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회 도의회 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고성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성초등학교 동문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제19대 동문회장을 맡은 27회 임문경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사다망하신 중에도 참석하여 주신 정점식 국회의원님, 이상근 고성군수님, 최을석 군의회 의장님, 본교 박봉형 교장선생님, 도의원님, 군의원님, 내외 귀빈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무리 소생하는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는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기 위하여 4년 만에 2023년 정기총회 및 기수별 체육대회를 개최하여 동문 선후배 간의 화합과 우정의 시간을 갖고자 자리를 함께해 주신 동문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교 발전과 동문 간 화합을 위하여 헌신하시고 고생하신 차형호 동문회장님과 임원진께도 노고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946년 4월 1일 개교 이래 1952명의 동문들을 배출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모교의 빛나는 발전상을 보면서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머님 품과 같은 모교 교정이 그리워지는 것은 인간의 본능인가 봅니다. 저희 동문회가 그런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선배 동문인들의 지혜와 경륜을 참고하고 후배 동문인들의 열정을 조화시켜 동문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미래하나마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님, 후배님, 우리 대성초등학교 총동문회 발전을 위하여 앞으로는 우리 구성지구 동문회를 비롯한 각 지구 동문회를 활성화하여 100년, 1000년을 넘어 끝없이 발전하고 훌륭한 역사와 빛나는 전통을 자랑하는 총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동문 여러분의 화합과 단결을 통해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의 긴 터널에서 벗어나 싱그러운 봄날의 따뜻함과 봄날의 포근함이 1년 내내 동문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